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특별한 식재료, 자연산 키조개 관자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지금 바로 신선함이 살아있는 자연산 키조개 관자를 산지 직송으로 만나보세요. 바다의 보물 키조개 관자는 쫄깃한 식감과 풍부한 감칠맛으로 미식가들의 입맛을 사로잡는 귀한 식재료입니다. 특히 자연산 키조개 관자는 인공 양식과는 비교할 수 없는 깊은 풍미를 자랑하죠. 저희는 깨끗한 바다에서 자란 싱싱한 키조개만을 엄선하여 산지에서 직접 여러분의 식탁까지 안전하게 배송해드립니다. 신선도를 유지하기 위해 급속 냉동 기술을 사용하여 관자 본연의 맛과 향을 그대로 보존했죠. 자연산 키조개 관자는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버터구이, 샐러드, 파스타 등 어떤 요리에도 잘 어울리며 특별한 날의 근사한 만찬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줍니다. 지금 바로 주문하시고 셰프가 된 듯한 즐거움을 느껴보세요. 주문문의 10-4601-7071 https smartstore naver comeconfreproducts 124억 6101만 9470.